모두가 망했다고 했을 때 누군가는 웃으면서 사고 있습니다. 요즘에 리플 XRP 시장이 딱 그런 모양새인데요. 한 달 사이에 가격이 십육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이제 리플 끝났다, 리또속이다, 이런 탄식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그림자 속에서 거대한 자금의 이동들이 포착되고 있다는 거. 이 리플 XRP 고래들이 조용하게 지갑을 열면서 약 이억 달러치를 줍기 시작을 한 건데요. 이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갑자기 이런 고래들은 무엇을 보고 이렇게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있는 걸까요? 이 차트부터 한번 살펴보자면은 십일월 초부터 지난 십이월 말까지 이 리플 XRP 가격은 계속 아래로만 향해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는 RSI 지표가 오히려 거꾸로 움직였다라는 거. 이 가격은 하락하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오히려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격이랑 모멘텀이 엇갈리는 현상을 강세 다이버전스라고 부르는데, 이 간단히 말씀드려서 겉으로 보기에 하락장인데 그 속으로는 현재 리플 엑스알피가 힘을 비축하고 있다라는 이런 신호로서 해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신호는 MFI 지표에서도 나왔는데요. 해당 MFI 같은 경우는 이 거래량과 자금 흐름을 보는 지표인데요. 지난 십일월 말부터 가격과 반대로 MFI 곡선이 위로 향했습니다. 이 가격 조정 하락 국면에서도 물밑에서는 시장 자금들이 서서히 다시 들어왔다는 뜻이겠죠. 실제로 XRP 가격은요, 지난 십이월 십팔일을 저점으로서 살짝 반등을 시작하고 있어요. 이 누군가는 그때부터 슬며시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렇게 기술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을 때 확인하듯이 따라붙은 증거가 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를 들여다보면요, 이 거대한 리플 XRP 보유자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건데요. 엑스알피를 일억 개 이상 보유한 지갑들, 그러니까 두 번째로 큰 고래 집단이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보유량을 상당히 늘려왔습니다. 이 수량으로 따져봤을 때 약 일억 이천만 XRP, 달러 값어치로는 일억 오천만 달러 규모인데요. 그리고 그 바로 아래 등급인 천만 개에서 일억 개 보유 고래들도 십이월 이십삼일에 소폭 매수에 가담을 했습니다. 금액으로 따져봤을 때 약 오천만 달러 정도를 추가했습니다. 이 물론 하루아침에 가격을 확 끌어올린 만큼의 폭발적인 매집은 아니었겠지만 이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게 아니라 이 눈밭을 조심조심 걸어가는 것처럼 신중한 매수였다라고 보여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분명히 이렇습니다. 이 시장 최상위 큰 손들이 지금 가격대에서 이탈하지 않고요. 오히려 매집하면서 돌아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다들 겁내면서 XRP 손절하고 떠날 때 오히려 돌아오고 있는 이런 큰 손들, 이들이야말로 나중에 XRP 추세가 바뀔 때 가장 든든한 후원군이 되어주겠죠. 그렇다면 정작 가격은 어디쯤일까요? XRP 차트를 보면은 당장 눈앞에 일 점 구팔 달러 벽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까다로운 가격인 이유는 이달 십오일 이후로 엑스알피가 반등하려고 할 때마다 번번이 여기서 막혔던 구간입니다. 이 마치 농구공을 힘껏 튀겨도 천장에 부딪혀가지고 내려오는 모습이랄까요. 그래서 일 점 구팔 달러를 넘기느냐 아니면 넘기지 못하느냐가 단기적인 방향성을 가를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인 거고, 만약에 매수세가 더 몰려와서 이런 문턱을 확 넘어서게 된다면은 그 다음은 비교적 여유가 있을 겁니다. 이 차트상의 이 점 일이 달러 정도까지는 일단 열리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점 이삼 달러 선까지 시야가 트일 겁니다. 그리고 이 점 이삼 달러는 왜 중요하냐?
만약에 거기까지 도달을 했을 때 이제 추세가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모두가 인정하게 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일 점 구팔 달러 돌파하면서 이 점 이 달러대 진입으로 이어지게 된다면은 엑스알피는 비로소 겨울잠에서 깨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접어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내려가는 쪽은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현재 시장에서 다들 주시하는 하방 지지선은 일 점 칠칠 달러 부근입니다. 이 가격들이 시월 초부터 엑스알피를 떠받쳐온 든든한 바닥이었기 때문에 이 큰 악재에서도 몇 번이나 이 자리를 지키면서 반등했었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일 점 칠칠 달러만 지켜주면 된다. 그럼 역시 여기가 바닥이네. 이럴 텐데 만약에 그게 무너진다면 이야기가 달라지게 될 겁니다. 일일 종가 기준으로 일 점 칠칠 달러 아래에서 마감되는 날이 오게 된다면은 이런 것들이 매도 세력이 여전히 이 시장을 쥐고 있다는 신호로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게 되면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추가적인 하락 위험까지도 커지겠죠. 하지만 다행히 지금까지는 XRP 가격이 일 점 칠칠 달러 부근에서 잘 방어가 되고 있다는 거. 이 고래들도 다시 등장을 했고요. 지표의 모멘텀도 천천히 개선이 되고 있고요. 이 각각의 신호들만으로도 이제 무조건 오른다, 뭐 이렇게 장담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 가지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은 결국에 XRP 가격 그 자체일 겁니다. 상승하는 것만 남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 가격의 중요한 분기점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추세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고래들의 매집과 기술적인 신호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격 분기점 이야기는 단순하게 차트 분석으로 끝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숲도 함께 볼 필요가 있는데, 즉 거시경제 환경과 시장의 큰 흐름들 속에서 이런 현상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사실상 최근에 몇 주 동안 조용하게 돈의 방향성이 바뀌고 있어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시장에서는 아, 연준이 언제 금리 내려줄까? 아직 멀었겠지, 이러면서 잔뜩 웅크리고 있었는데 그도 그럴 만한 게 물가도 잡히지 않았고요. 미국 경제가 워낙에 뜨거웠다 보니까 이게 연말로 갈수록 분위기가 슬슬 달라졌습니다. 이 미국의 실업률이 올라가고 또 경기 둔화 신호가 조금씩 나와주면서 이러다가 진짜 금리 인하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커진 거죠. 결정적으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실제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됐었습니다. 지난 구월과 시월 여기에 이어가지고 석 달 연속 세 번이나 금리를 낮춘 건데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강력한 긴축을 외치던 연준이 이제는 서서히 그 방향성을 금리 인하 쪽으로, 유동성 완화 쪽으로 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 변화의 의미는 상당합니다. 이 돈이 비싸졌다가 다시 저렴해지기 시작을 한 거니까요. 금리가 높았던 동안에는 은행에 돈 맡기면 이자도 잘 나오고 국채만 사도 오 퍼센트 수익이니까 굳이 위험한 자산 안 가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내려가면은 이제 상황이 바뀌게 된다는 거. 시중에 풀린 돈들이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이동하기 시작을 할 거고, 예금 적금에서 조금 빼가지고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그리고 요즘엔 암호화폐 같은 자산으로까지 이렇게 눈을 돌리는 흐름들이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실제 사례를 볼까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 살아난 지난주, 이 그 전까지 한 달 넘게 빠져나가던 기관들의 자금들이 다시 한번 대거 유입이 됐습니다. 이 코인 투자 상품들로 불과 일주일 만에 무려 십억 달러 이상의 뭉칫돈이 들어왔어요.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이 특히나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리플 XRP 상품에만 이억 구천만 달러가 몰렸습니다. XRP 관련 투자 상품으로는 사상 최대의 주간 자금 유입이었다고 하는데 이 기관 투자자들이 아 이제 분위기 바뀌냐 이러면서 재빨리 움직였다는 얘기겠죠. 방금 전에 온체인 고래들이 XRP 이억 달러치를 샀다라고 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제도권 자금도 거의 맞먹는 규모로 들어온 겁니다. 이 보이는 고래랑 보이지 않는 고래가 함께 리플 엑스알피를 줍고 있었다니까 상당히 흥미로운 얘기겠죠. 그리고 이쯤 되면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아, 그래서 고래들이 미리 담았구나. 이 거시경제의 유동성 사이클이 바뀌는 조짐이 보이니까 잽싸게 저렴하게 사둔 거죠. 이 모든 투자 시장이 그렇지만요. 큰 손들은 언제나 남들보다 반발짝 빨리 움직입니다. 개미들이 뉴스 보고 겁에 질려서 매도할 때 그 뉴스 뒤에 있는 구조적인 변화를 미리 내다보고 행동하는 겁니다. 지금이 딱 그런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 이 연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유럽도 물가 잡히면서 이씨비가 머지않아 가지고 완화적으로 돌아설 거란 관측이 나와요. 중국도 경기 부양을 위해서 유동성을 풀 가능성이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현재 돈줄이 조였던 흐름이 이제는 서서히 풀리는 쪽으로 기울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돈이 풀린다? 이거는 자산시장의 봄바람, 이렇게 단순하게 공식처럼 연결되는 건 아니겠지만 이 방향성 면에서 봤을 때 확실히 중요한 전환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변수는 존재합니다. 뭐 지정학적인 리스크라거나 국제정세 불안이 그 중에 하나죠. 올해도 곳곳에서 분쟁과 전쟁 우려가 터지면서 시장을 놀라게 했었습니다. 이 사 분기에는 중동에서 충돌이 일어나면서 유가가 들썩이기도 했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도 여전히 불안 요소죠. 이런 것들이 갑자기 터지면은 안전자산으로 돈이 확 쏠릴 수가 있다라는 거. 이 달러나 금으로 자금이 도망가면은 코인 시장엔 당연히 악재겠죠. 하지만 현재 시점, 이 전쟁 리스크보다는 금리랑 유동성 이슈가 투자 심리에는 훨씬 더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닥친 침체 공포를 정부랑 중앙은행이 어떻게 막아낼지가 핵심인 거고, 거기에서 돈을 풀겠다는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시장이 숨통을 트이는 모양새인 겁니다. 그리고 엑스알피의 강점은 단기 급등이 아니라 시간이 쌓일수록 힘이 붙는 구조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저는 항상 현물 기준으로만 접근하셔라 말씀을 드려요. 이 급하게 수익을 노릴 시기보다는 평단 관리하면서 시장의 구조 변화를 같이 가져가는 방식이겠죠. 이런 기준을 정리한 자료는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정 댓글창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내부만 놓고 보면 어떨까요? 시장의 역사적인 패턴을 보면은 비트코인 상승이 일시적인 조정으로 이어지고 또 다시 알트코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이런 순환매 장세가 반복되곤 했었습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하고 나서 숨고르기 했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알트코인들이 따라 뛰는 시기였는데 이걸 흔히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부릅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는 시간이기도 해요. 지금 엑스알피를 비롯한 몇몇 alt에 포착되는 고래 매집들, 혹시 그 alt 시즌의 서막이 아닐까요? 이 실제 정황을 살펴보면 그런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면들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관 자금 유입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XRP, 이더리움 같은 이런 다른 주자들에게도 활발했습니다. 그리고 온체인 데이터 회사들의 리포트를 봤을 때 XRP 고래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고래, 솔라나 고래들도 최근에 지갑을 다시 채우는 움직임들을 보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뭔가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데요.
아마도 현재 시장 주도 세력은 머릿속 시나리오를 그렇게 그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서 일 차 수익 실현 완료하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덜 상승한 alt들에 재진입하면서 또 이막을 준비하자. 실제로 과거 사이클에서도 비트코인으로 돈 번 세력들이 알트코인으로 갈아타서 또 후반부에 불꽃놀이를 했던 사례들이 많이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모든 alt들이 전부 다 빛을 볼 거란 뜻은 아닙니다. 옥석 가리기가 심해지겠죠. 기술력이 없고 펌프질만 하던 이런 프로젝트들은 영원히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 엑스알피처럼 꾸준하게 개발이 되고 활용도가 부각되는 이런 코인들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시장에서 다시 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머니 무브가 일어날 가능성이 크겠고, 이번에 XRP 고래들이 보여준 행보는 바로 그런 선별적인 베팅의 한 가지 예시일 겁니다. 이 눈에 띄지도 않게 몰래 몰래, 하지만 지표랑 데이터에는 흔적을 남기면서 돈이 움직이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흐름에서 엑스알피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정중앙에 있습니다. 리플 레저라는 기반 기술을 리플사가 제공하고 그 위에서 안정적인 달러 토큰이 돌고 있고, 필요하면 엑스알피가 그 사이에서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리플 레저는 본래 여러가지 통화를 빠르고 싸게 교환하도록 만든 플랫폼이니까요. 이렇게 XRP 생태계는 단순 투기 자산에서 이제는 완벽하게 벗어나가지고 실물 금융과 연결되는 플랫폼으로 진화 중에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요즘에 전통 금융시장의 핫한 화두 중에 하나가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예요. 이 국채나 부동산 같은 것들을 블록체인의 토큰으로 만들어가지고 유통을 시키는 건데요. 올해 전 세계적으로 이런 움직임들이 가팔랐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리플 레저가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메사리 리포트에 따르면요, 리플 레저 위에 토큰화돼 가지고 발행된 실물자산 가치가 올해 삼 분기에 삼억 육천만 달러로서 사상 최고를 찍었고요. 분기 성장률 무려 이백십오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발행된 자산들을 보면 상당히 놀라운데요. 미국 단기 국채 펀드 토큰, 그리고 글로벌 투자사가 만든 디지털 상업 어음, 그리고 부동산 수익을 토큰으로 쪼갠 것들, 전부 다 기관들이 만든 진짜 자산들이라는 거고, 그 인프라로서 리플 레저를 선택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속도가 빠르고요. 수수료가 저렴하고요. 십 년 넘게 운영돼서 안정성이 검증됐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리플 레저는 자동화 마켓 메이커 에이엠엠 기능까지도 도입을 하면서 on-chain 유동성을 강화시켰습니다. 이제 웬만한 거는 smart contract 없이도 리플 레저상에서 기본적인 기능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런 기술적인 완성도 덕분에 은행이나 기관들이 아, 이 정도면 써볼만 하네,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겠죠. 엑스알피가 그동안 꾸준하게 한 길을 걸어온 보상을 슬슬 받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인 우리는 과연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요? 반드시 고래를 따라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남의 행동에 대해서 맹신을 하시지 말되 거기 담긴 메시지는 읽자라는 겁니다. 이 지금 고래들의 매집이 보내는 메시지는 분명해요. 우리는 엑스알피의 가치를 여전히 높게 보고 있고 또 당장 눈에 띄지 않게 천천히 모아가고 있고, 이 정도로 요약이 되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염두에 두신다면 우리 전략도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먼저 첫 번째, 엑스알피라는 자산의 기본적인 면면을 다시 들여다보면서 또 자신의 확신도를 점검하는 겁니다. 이 중장기적인 활용 가치랑 네트워크 성과를 생각해서 아, 이 정도면은 나도 일부 담아둘만 하다, 이렇게 생각됐을 때 비중을 가져가는 거죠.
반대로 아직도 이 코인이 미덥지 못하다라거나 아니면 다른 더 좋은 투자처가 보인다면은 굳이 무리하게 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자기 본인만의 확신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여기서 들어간다면은 여유자금으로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한 번에 목돈을 넣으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약간 사고 만약에 더 떨어지면은 일 점 칠칠 달러 지지선 부근에서 추가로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겠죠. 영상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고래들도 십이월 중순 이후에 급등 때 왕창 산 게 아니라요. 중순 급등 이후에 조정 오는 거 보고 후반부에 슬금슬금 담고 있습니다. 이 타이밍을 쪼개는 지혜가 필요한 타이밍이라는 거고, 그리고 시나리오를 두 개 다 열어두셔야 돼요. 이 좋은 쪽과 나쁜 쪽으로 보셔야 되는데, 좋은 쪽으로 가면 어떻게 할지, 나쁜 쪽이면 어떻게 할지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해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볼게요. 엑스알피가 정말로 이 달러 돌파해서 위로 상승한다. 그러면 내 평단 대비했을 때 몇 퍼센트 수익일 때 일부 익절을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중장기로 가져갈지 지금 생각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막상 급등해도 욕심 부리다가 전부 다 날리는 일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일 점 칠 달러 이하로 떨어진다. 이때는 초기 투자금을 일부라도 지킬 건지 아니면 더 매수해서 평단을 낮출 건지 이 기준을 세워두셔야지 공포에 침착해질 수가 있습니다. 계획이 없는 공포는 최악이겠지만 계획된 공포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 지금 시장 자체가 아이러니하게도 기회랑 위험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모두가 망했다고 할 때가 오히려 새로운 국면의 출발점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여러 번 봐왔었죠. 이번 리플 XRP 사례도 어쩌면은 훗날 그때가 전환점이었지, 이렇게 회자될 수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투자에서는 느긋한 관찰자로만 남을 수가 없겠죠. 우리 각자가 결국에 돈을 넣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럴 때일수록 흑백 논리에 빠지지 마셔야 됩니다. 이 세상 일이라는 게 늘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시장이라는 게 우리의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가 오더라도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원칙과 구조를 만드는 거, 이 지금 고래들은 바로 그 원칙에 따라서 행동한 것으로 보여요. 남들이 두려워할 때 담고, 남들이 탐욕스러워할 때 팔고, 또 매우 단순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그 원칙들, 우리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공포를 기회로 삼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에 한번 솔직히 답해 보시고, 이 부족한 점이 있으시다면 조금씩 고쳐나간다면 설령 단기 시장 등락에 일희일비하더라도 결국에 길게 보면은 수익은 따라갈 것이다 확신합니다. 이 세상이 망했다고 할 때 또 누군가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준비된 사람의 몫이 됩니다. 역발상 투자의 귀재 존 템플턴 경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에 피가 낭자할 때다라고요. 이 설령 그것이 당신의 피일지라도 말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지금 리플 엑스알피를 둘러싼 십육 퍼센트 하락과 이 대중의 비관들은 이 사실 고래들에게는 가장 저렴하게 자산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그야말로 바겐세일 기간이었습니다. 이 모두가 공포에 질려가지고 눈을 감을 때 또 누군가는 차트 너머의 금리 인하라는 이 거대한 파도랑 기관들의 자금 유입을 정면으로 응시하면서 지갑을 열고 있었습니다.
투자의 성패라는 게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아니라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구조를 읽는 눈에서 결정이 됩니다. 시장 가격이 흔들릴 때 우리 구독자분들의 중심까지 흔들리지 마십시오. 이 고래들이 남긴 물밑의 흔적을 믿고 또 변화하는 유동성의 길목에서 침착하게 다음 국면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장의 소음들이 잦아들고 또 진정한 봄바람이 불어올 때 그 결실들은 끝까지 자리를 지킨 우리 구독자분들의 몫이 되어줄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통찰력 있는 투자를 늘 우리 신사 채널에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많아질수록 수익이 아니라 욕심을 따라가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정말 아이러니한 게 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 기준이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만 벌어도 정말 잘한 것 같고 리플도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되 어느 정도만 상승하면은 절반은 팔아야지 뭐 이런 나름의 계획도 분명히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계좌가 커지고 숫자가 커질수록 오히려 그 기준점은 점점 더 흐려지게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한 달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수익이 나와도 전혀 만족이 안 되고 이미 업비트 계좌에는 수백만 원, 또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도 평가 수익이 찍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들 하나 때문에 매도를 계속 밀어버리게 돼요. 이 결국에 처음에 투자를 시작했을 때 가졌던 현실적인 목표들, 기준선들은 어느새 잊혀져 버리고요. 지금의 판단들은 수익이 아니라 욕심이 기준이 되어버리는 이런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지금의 계좌가 아니라 이 처음 코인을 시작하던 그 시점의 나를 한번 떠올려 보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나는 이 정도 수익만 나와도 정말 감사했을 텐데 이 지금의 나는 그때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말이겠죠. 조금씩이라도 분할 익절을 하시면서 아, 이거는 이제 내 수익이 됐다, 이거는 내가 잘 대응했다, 이런 경험들을 쌓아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수익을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 것으로 만들어 놓는 재미를 느끼기 시작해야지 투자가 다시 단순해지고요. 감정 자체도 훨씬 더 편해집니다. 이 결국에 시장에서 오래 남는 사람은 가장 큰 수익을 노리는 사람이 아니라 처음 세웠던 기준을 잊지 마시고 욕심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 이런 것들은 꼭 기억해 두셔야 될 부분이겠죠. 실시간 변동 구간은 정말로 몇 시간 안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래 수급들이 갑자기 움직이거나 그리고 거래소 물량들이 몰리는 순간들, 이 뉴스보다 빠르고 차트보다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걸 제때 보지 못하면은 좋은 자리 놓쳐버리고요. 반대로 위험 신호도 제대로 캐치하지 못해서 손실 자체가 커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하고 있는 고래 수급 변화들이랑 핵심 가격대, 이 실시간 흐름 중심으로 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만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